과학은 어떻게 들어가냐면 생물과 무생물을 먼저 살펴봐요. 그래서 아, 생물이구나, 무생물이구나 라는 거가 사람들한테서는 굉장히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 아이들한테는 어떤 부분이 어려울까를 우리가 좀 이해를 해요. 그런 다음에 생물과 무생물 중에서 우리는 자연과학 쪽으로 생물을 보는 거예요.
미안해, 교육 중이야.
그런데 사실 무생물에서도 과학을 초등학교 편에서는 살펴본다고요.
미안해. 응?
그게 뭐예요? 돌 있죠, 돌. 어? 그리고 여러 가지 무생물을 살펴보는 과학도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 우리 몬테소리에서는 무생물은 거의 많이 안 보고 자연과학으로 생물편으로 이제 들어가서 생물에서 동물과 식물로 나눌 거예요. 그리고 동물과 식물로 나눈 다음에 그 동물과 식물에서 식물은 식물편으로 들어가고 동물은 동물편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식물은 우리가 자연하고 있는 사계절 거기에 연결돼서 수업이 진행이 될 거고요. 동물은 척추와 무척추 동물에 대한 특징을 알아요. 그런 다음에 척추 동물로 들어가서 어류, 물고기, 파충류, 뱀, 양서류, 개구리, 조류, 새, 포유류, 사람 이렇게까지 봐요. 그런 다음에 여기 팔에 뭐 나무와 꽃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식물편은 따로 보기 때문에 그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들하고 생물과 무생물, 동물과 식물, 척추와 무척추, 그리고 어류, 물고기 이 부분까지가 제대로 되어 있는 거를 살펴보고 나머지 부분들은 선생님들이 충분히 유추해서 볼 수 있거나 우리가 또 이제 단원으로 들어가서 살펴볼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를 중요시 여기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어, 오늘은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 이게 뭐예요? 어, 식물이에요. <laughs> 얘는 뭐예요? 돌이죠. 네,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이 어, 생명이 있는 것과 생명이 없는 걸 갖고 왔어요. 이렇게 생명이 없는 것, 이런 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무생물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생명이 있는 거를 우리는 어, 생물이라고 해요. 그래서 생물에 대한 거, 무생물에 대한 특징을 가장 중요시 여길 수 있는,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꽃이나 화분, 그리고 돌을 준비해서 아이들한테 돌하고 얘하고의 차이점을 선생님들이 얘기를 해주는 거죠. 이렇게 죽지도 못하고 뭐 걸어다닐 수도 없고 음식을 필요로 하지 않는 것은 무생물이라고 해. 얘는 물을 먹어야 되고 또 키도 크고 이렇게 성장하고 또 죽을 수도 있는 거는 생물이라고 해 라고 하는 정... 선생님이 생물과 무생물을 구별하려고 재미있는 친구들을 많이 데리고 왔어요. 자, 우리 그러면 이 친구들이 생물인지 무생물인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꽃은 생물일까요? 무생물일까요? 생물이에요. 네, 생물이에요. 네, 꽃은 물을 먹고 또 음, 우리 친구들을 꺾으면 죽을 수도 있어요. 생물이에요. 전화기는 생물일까요? 무생물일까요?
무생물이요.
네, 무생물이에요. 전화기는 죽을 수도 없어요. 그쵸? 또 먹지도 않아요. 자, 우리 앵무새는 생물일까요? 무생물일까요?
생물이요.
네, 왜 그렇죠?
이름.
네, 먹어야 돼요. 또 움직여요.
움직여요.
네, 잘못하면 또 죽기도 해요. 생물이네요. 자, 자동차예요. 자동차는 생물일까요? 무생물일까요?
무생물이요.
네. 어? 자동차는 움직이는데요? 휘발유도 먹는데요?
혼자 못 가요.
스스로 못 가요. 네. 근데 나중에는 자가 운전하면 <laughs> 어떻게 될지 우리 친구들이 정말 생물이라고 옮길 수 있고 그럴 수도 있겠어요. 그래서 자동차를 이야기할 때 아이들이 참 재미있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얘기한 것처럼 자동차는 무생물입니다. 네, 그러면 우리 물고기는 생물일까요? 무생물일까요?
생물이요.
어, 물고기는 왜 생물일까요?
먹이도 먹고 혼자 헤엄.
네, 혼자 헤엄도 치고 먹이도 먹고 그리고 잘못하면 물이 더러워지거나 그러면 죽을 수도 있죠? 네, 생물이에요. 네, 이거는 뭐예요? 어, 와인병이에요. 어, 우리 이 병은 생물일까요? 무생물일까요?
무생물이요.
네, 무생물이에요. 병은 죽을 수는 없죠. 깨지긴 하지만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하고 생물과 무생물의 특징을 좀 정확하게 알 수 있도록 하는 교구입니다. 오늘은 선생님이 재미있는 교구를 갖고 왔는데 어떤 걸 갖고 왔는지 한번 보여줄게요.
식물, 동물. 어떤 게 식물이고 어떤 게 동물인지 그 특징을 알아보는 교구예요. 사람은 동물일까 식물일까?
동물이요.
어, 동물이에요. 왜요?
혼자 움직이지.
어, 스스로 걸어 다닐 수 있어요. 그리고 밥을 먹을 수가 있어요. 어, 사람은 동물이구나. 꽃은 동물일까요? 식물일까요?
식물이에요.
어, 식물이에요. 왜요?
움직일 수가 없어요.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리고요. 근데 손으로도 막 이렇게 움직이는 거 있잖아요.
네.
스스로 걸어 다니지는 못하죠.
네.
그리고 식물의 특징은 어, 춥고 먹이도 안 주는데 혼자 살 수 있어요. 식물은 스스로 음식물을 만들 수 있는 굉장한 능력을 갖고 있어요. 식물은 그래서 잘 죽지 않아요. 그쵸? 겨울에 우리 식물 죽는 거 봤어요? 안 봤어요? 그때는 죽지 않고 기다리고 있죠? 이렇게 스스로 음식을 만들 수 있는 게 식물의 특징입니다. 자, 우리 거북이는 동물일까요? 식물일까요?
동물이에요.
네, 우리 거북이 느리지만 <laughs> 스스로 움직일 수 있고요. 또 먹이를 먹어야지 살 수 있어요. 네, 우리 당근은요?
식물이에요.
네, 우리 당근도 땅속에서 먹이를 없어도 스스로 또 물도 먹고 물론 햇빛도 갖고 있죠. 그렇게 하지만 움직이지 않고, 그래서 우리 당근은 식물이에요. 이렇게 동물과 식물을 분류를 해주고 또 아이들이 어, 동물이구나 식물이구나 라고 알 수 있도록 하는 게 우리 이렇게 자연과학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뼈가 있는 거, 뼈가 없는 거, 뼈가 있는 거는 척추동물이고 뼈가 없는 거는 무척추동물이라는 거를 알 수 있도록 하는 교구예요.
여기는 척추동물의 대표적인 동물들을 지금 만들어서 이렇게 뼈가 있는 거는 척추동물이다 라고 하는 교구예요. 우리 친구들이 재미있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교구입니다. 자, 오늘 선생님이 교구를 갖고 왔어. 저번 시간에 뼈가 있는 것들을 우리가 척추동물이라고 했지? 오늘 동물을 보고 어떤 것이 척추동물인지 무척추동물인지 선생님들하고 함께 말이에요. 말은 척추동물일까요? 무척추동물일까요?
척추동물.
네, 뼈가 있어요. 네. 자, 이건 뭐예요?
불가사리.
불가사리는 척추동물일까요? 무척추동물일까요?
무척추동물.
척추동물이에요?
무척추동물.
네, 무척추동물이에요. 컨닝하고 봐요. <laughs> 네. 자, 우리 닭은 척추동물일까요? 무척추동물일까요?
척추동물.
네, 척추동물이에요. 네, 치킨 먹었죠? 네, 우리 뱀은 척추동물일까요? 무척추동물일까요?
척추동물이요.
척추동물이죠?
네.
네. 이게 굉장히 헷갈리더라고요. 네, 나도 무척추동물인 줄 알았었는데 뭐 뼈가 있다.
음.
음, 그래서 이게 제일 헷갈렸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우리 문어는 척추동물일까요? 무척추동물일까요?
무척추동물.
네, 뼈가 없죠. 척추동물이고요. 자, 우리 거미는 척추동물일까요? 무척추동물일까요?
척추.
네?
무척.
어, 맞아. 무척추동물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체물로 할 수 있는 부분으로 해서 좀 헷갈릴 수 있는 것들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구체물로 제시해 주는 게 가장 아이들이 재미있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활동지를 어떻게, 다른 것들도 거의 다 아마 활동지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활동지로 할 수 있도록 선생님들한테 이거를, 이건 정정판이에요. 정정판은 선생님들이 나중에 확인할 수 있도록 해준, 해줄 수 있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자, 이것도 한 가지 한 가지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자, 도마뱀은 척추동물일까요? 무척추동물일까요?
척추동물.
음, 척추동물이에요. 자, 거미는 척추동물일까요? 무척추동물일까요?
척추동물.
무척추동물이요. 네, 원숭이는요?
척추동물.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을 이렇게 아이들하고 설명하면서 이야기할 거예요. 호랑이는 척추동물인 것 같아? 무척추동물인 것 같아? 닭은 일 대일로 해도 되겠죠, 이거를. 아니면 소그룹으로 해도 되고, 또 이게 그림이 좀 크면은 대집단으로도 할 수 있을 거예요. 닭. 그리고 오징어. 아까 전에 했던 가재도 무척추동물. 무척추동물이 여러 가지가 있죠. 문어도. 얘들아, 꽃게는 척추동물인 것 같아? 무척추동물인 것 같아?
무척추.
그래, 우리 꽃게 먹으면서 뼈 발라먹진 않았죠? 음, 코끼리는 척추동물이야.
척추.
뼈가 있구나. 고래는?
척추.
오, 척추동물이래요. 요것도 해봐요. 고래가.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랑 우리 친구들이 잘했는지 한번 정정판을 통해서 맞춰볼게요. 뭐부터 봐야겠어요? 여기는 맞춰놓은 거부터 봐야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정정판을 확인하는 거예요. 자, 네, 잘하셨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정정하는 거는 거미야. 오늘은 선생님이 거미의 부분 명칭을 소개해 줄게요. 더듬이, 머리, 가슴, 배. 이거는 혼눈이래. 혼눈. 다리. 이거는 실젖이래. 그러면 두 조각을 통해서 찾아볼게요.
이거는 배, 다리, 실젖, 얘는 머리, 가슴, 얘는 더듬이, 거미. 영어랑 똑같이 얘도 이렇게 맞춰가면서 다리한테는 다리 이렇게 맞추면 돼요. 아직 애들은 글자를 모르니까. 그렇게 해서 세 조각까지를 양서류는 뱀도 그렇고 양서류도 그렇고 항상 친구들이 좀 더 관심을 갖기 위해서는 이렇게 좀 큰 거 보면 뱀도 아주 큰 거가 있어요. 얘들아, 오늘 선생님이 뭘 갖고 왔어요?
거북이요.
어, 거북이를 갖고 왔어요.
거북이요.
근데 오늘 우리 거북이가 뼈가 있었어요? 뼈가 없었어요?
있었어요.
어, 뼈가 있었죠. 그래서 우리는 뼈가 있는 거북이를 소개를 해줄게요. 우리 거북이 같이 이렇게 음, 뼈가 있고 특징이 있어요. 이런 거북이를 우리가 양서류라고 얘기를 할 건데요. 양서류의 특징을 선생님이 얘기해 줄게요. 자, 우리 거북이는요, 땅에서도 살고 물에서도 살지요? 네, 그리고 피부에 털과 비늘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 털과 비늘이 없어요. 그리고 알을 물에다가 낳아요. 그리고 얘는 변온동물이에요. 변온동물. 변온동물이 뭔지 알죠?
온도가 변하는.
어, 온도가 변하는 동물이라서 겨울에는 어떨까요? 그래서 겨울 잠을 자요. 네. 어릴 때는 물속에서 아가미로 호흡하고 크면은 폐로 호흡을 한대요. 좀 어렵죠? 그래서 피부가 촉촉하고 미끌미끌해요. 이런 거를 우리가 양서류라고 해요. 그래서 양서류의 특징을 얘기를 해주고 이 양서류의 특징에 대한 중요한 부분들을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해주는 게 있어요. 그 요거를 이제 칠, 오 세부터서도 이 특징을 얘기를 해주고 이 글자를 모르는 친구들한테는 요것만 집어넣어도 돼요. 근데 어느 정도 이제 수준이 돼서 양서류 할 때는 우리 친구들이 글자를 몰랐지만 이 학기가 되니까 글자를 아는 친구가 한 명이 있어. 그러면 그 친구를 위해서는 이 교구가 필요한 거죠. 이거는 정정판이고 우리 친구가 여기에 있는 글자를 맞추고 싶을 때는 이렇게 선생님이 준비해 놓은 걸 쓰면 돼.
선생님은 양서류 할 때 가장 생각나는 게 뭐예요? 개구리. 그쵸? 개구리 제일 많이 생각나죠? 자, 양서류의 특징, 땅에서도 물에서도 산다 라고 해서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붙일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이거 뒤집어서 해도 되고 아니면 보고서 해도 상관없어요. 우리 친구들이 양서류의 특징을 알게 하는 게 이 교구의 특징. 이렇게 뱀에 대한 부분에, 뱀이 파충류거든요. 뱀에 대한 부분에 어, 그러니까 각각의 교구들은 다 똑같을 수가 있어요. 뱀 대신에 아까 전에 그 거북이를 사진으로 찍고 거기에 대한 특징들을 이렇게 명칭들을 얘기해주면 그게 부분 명칭 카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봤을 때 아, 파충류에 관련된 거구나, 이거는 양서류에 관련되는 거구나 라고 그 교구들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개구리의 변천사도 교구로도 있고 이렇게 개구리의 명칭이라고 하는 교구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자, 우리 선생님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애들이 그 부분 명칭을 색칠도 하고 글씨도 쓸 수 있도록 책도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도 해놓은 거 샘플로 보여드립니다. 자,
이거는 개구리의 울음주머니예요. 이거는 개구리의 뒷다리. 이거는 개구리의 물갈퀴. 이거는 개구리의 입. 이거는 개구리의 귀. 이거는 개구리의 앞다리.
잘하셨습니다.